전 1차 토론 때 원희룡 후보 보면서 그 생각이 계속 들었어요. 뭔 생각이 들었냐면, 야, 이거 엑스포랑 강서구청 보궐선거 시즌 3다 이거.
음,
아니 왜냐면 그때 반응을 제가 끝나고 나서 다 찾아봤어요.
음.
여기저기. 다들 황당해서 그러는 거야. 분명히 추격자인데 왜 1등 후보처럼 하고 있지? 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맞습니다.
1등 후보처럼 하고 있었어, 원희룡 후보가 그때. 이 원희룡 후보가 1등 후보처럼, 추격자는 그렇게 후보 선거 토론을 하면 안 되거든요. 근데 1등 후보처럼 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 원희룡 후보한테도 뭔가 지금 1등이라는, 그러니까 오죽하면 그런 게 나오더라고요. 아, 우리가 보는 설문조사가 틀리고 내부에서 한 조사에서 1등이라고 나온 게 있나 보다. 당원 상대 1등이라는 게 나온 게 있나 보다. 이런 반응들이 있는 거예요.
그런 거 앞으로 나올 것 같은데 그거 아직 조사했다 소리 못 들었어요.
어떤 거요?
당원 상대 조사.
아, 그거 아직 조사한 건 없는 것 같은데.
아, 근데 그렇게 반응들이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뭐냐면 예전에 엑스포 때도 그렇고 강서구청장 때도 그렇고 이번에 원희룡 후보한테도 그렇고 지금 계속 그런 식으로 이길 수 있다라고, 이기는 게 확실하다라고 얘기하는 뭔가 그런 사람들이 있는 거고 거기에 지금 넘어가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근데
누가요?
원희룡 후보가.
예, 원희룡 후보도 그러니까 이게 지금 너무나 패턴이 비슷해요. 지금 그 나타난 현상도 비슷하고.
근데 그 엑스포나 일단 강서구청장 선거는 원희룡 후보랑은 상관이 없고요.
그래, 아, 그러니까
네, 네.
예, 그 상관이 없고.
강서 얘기를 다시 하면, 그래서 그렇게 대패했잖아요. 근데 그러고 난 다음에, 어, 그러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뭐 최고위원회의가 딱 왔는데, 박성민 의원이 아마 웃으면서 들어왔다나? 뭐 그래가지고, 배현진 당시, 배현진 의원도 무슨 사무부총장이었는데, 배현진 의원이 굉장히 화가 나서,
음.
음, 음.
화가 나서, 아니, 그만큼 이번 선거는 우리가 그걸 제공했으니까 불출마를 해야 하거나 다른 사람을 출마시켜야 된다고 그렇게 했는데도 본인이 무조건 이길 수 있다고 밀어붙여가지고 해놓고서는 이렇게 웃으면서 뭐 이 정도면 선방한 거 아니냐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느냐고.
네. 아, 선방한 거 아니냐고 했어요?
아, 예, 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대요.
아, 선방.
아, 그렇게 얘기를 한 게 팩트라면은 박성민 의원이 지금 지역구가 어디죠?
울산.
아, 좋은 데네.
예, 그래서 배현진 의원이 굉장히 화가 나서 그랬다고 저는 그 얘기를 들었어요.
야, 이걸 어떻게.
그래서 그만큼 사태 파악이 굉장히 안 됐던 거죠.
아니야다.
그게 그러니까 그게 보세요. 그게 총선으로 넘어가는 패배의 전조였던 거죠.
아, 나 지금 머리로 한 대 맞은 것 같아.
음,
아니,
어, 어,
음.
이게 어떻게 선방했다는 얘기가 나옵니까?
어.
그 결과를 보고.
왜냐하면 그게 뭐 선방, 그러니까 그게 뭐 그 정도로 나쁘지 않다.
아,
선방이 팩트라면은 그거는 진짜 혹시 단수 공천 되셨나요?
뭐 음.
박성민 의원이 울산에?
아니, 경선했어요. 경선을 했는데 하여튼 그 얘기가 굉장히 그때 기자들 사이에서 굉장히 돌았고 의원들 사이에도 굉장히 돌아서 그때 그 내용들이 굉장히 그래서 아 이렇게 아니하구나라고
그래도 뭐 현역을 경선으로.
네.
했었고 그때 그래서 어 음, 다 사퇴를 했죠. 그때 그렇게 그런 상황이 됐었죠.
네.
근데 겉으로는 그때 이철규 총장이 총대를 다 맸죠. 사퇴하면서 맸는데 그 내부 상황은 그런 상황이 있었죠. 그래서 배현진 의원이 그때 많이 이 격분을 했었고, 그래서 배현진 의원이 그때 쓴소리를 좀 많이 했었죠. 그 당시에는. 그래서 제가 그게 기억이 납니다. 아, 이게 뭔 얘기하다가 이런
아, 예,
네.
얘기가 나왔죠? 네.
아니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저번 그 후보, 저도 얘기 좀 하고 TV 토론할 때 원희룡 후보의 태도가 1등을 하는 사람 같이 보여가지고 혹시 내부적으로 뭐 조사를 해서 잘못된 정보를 알려주는 사람이 있는 게 아니냐 하셨는데 일단 당원 상대로 한 조사는 아직 안 한 걸로 제가 알고 있고, 그 원희룡 후보는 자꾸 네거티브 한다는 얘기를 들으니까 그날 어떤 뭐 자기 어떤 이제까지 경유는 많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정책이라든지 비전을 제시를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근데 사실 그게 그렇게 설득력이 있진 않았어. 저 1차 후보 토론을 하시고 많은 반성이 있었을 거라고 봐요. 그래서 오늘은 뭔가 반격할 거를 준비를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다음에 한동훈 후보 같은 경우에는 어대한이잖아요. 1등. 어대한이라며요. 1등인데 그날 너무 공격하는 사람처럼 행동을 했어요. 제가 그날 후보 토론을 보면서 추격하는 사람처럼 행동을 한 게 본 느낌은 뭐냐면은 누가 나한테 본인한테 공격을 하는 거를 못 참으시는 것 같고 절대 지고는 못 사는 그런 성격이 있으신 게 아닌가 좀 그렇게 생각이 들었거든요. 지금 윤석열 대통령과의 차별화를 하고 이재명 후보를 이길 사람, 이재명 대표를 이길 사람 보이는 거 좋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정권 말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은 지금 윤석열 대통령과 이 당이, 정권 말기라고
정권 말기 아닌데?
중기라고요.
중기란 말이에요.
중반밖에.
<laughs> 정권 반도 안
중기란 말이에요.
<laughs>
갔어요.
말기라면 그렇게 보여야 되는데 어떻게 잘 갈 수 있는가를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날, 아니 뭐 제 발음을 얘기한 건 아니고, 그거 사실이잖아요.
<laughs> 아니.
아니 근데 네, 네, 예, 예, 예.
정권 중기, 잠깐만 얘기 아직 안 끝나서 보여야 되는데 그날 뭐라 그러셨냐면은 김건희 여사는 사과할 의사가 없었다 얘기를 하고 문자 다 공개하면 위험한 일이 벌어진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말씀하세요. 아, 그거는 조금 걱정되더라.
그거는 지금 대놓고 용산을 공격한 거라고 보여져요. 그러니까 얘기를 잘못하셨고 또 뭔가 이렇게 어떻게 잘 굴러갈 수 있는 말기까지 어떻게 잘 굴러갈 수 있는 정책이라든지 비전이 나왔어야 되는데 그런 게 너무 없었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들고, 예. 그다음에 뭐 전국 유세 해보셨냐고 이런 얘기 했잖아요. 근데 다른 세 명이 어떻게 그때 전국 유세를 가요?
아. <laughs> 그래, 좀 그건 그랬어.
지역구에서 뛰고 있었는데 그 얘기도 또 실언이셨다. 뭔가 자기가 책임이 있다는 거를 인정하기 싫어가지고는 다른 사람들에게까지 책임을 전가시키는 그런 태도로 보여졌어요.
그러니까 불출마를 선언하고 정말 전국을 진짜 체력이 소진되고 정말 링게를 맞고 정말 몸이 부스러지도록 전국을 다닌 거는 정말 모든 사람이 다 알잖아요. 한동훈 위원장이 정말 진짜 최선을 다했던 건 모든 사람이 다 알아요.
그때 좋았어.
그래서 모든 후보들이 그걸 다 고마워하잖아요. 그리고 정말 지금은 관계가 너무 많이 많이 틀어졌지만 조정훈 의원 같은 경우도 정말 자기 필요하니까 세 번, 네 번 더 와달라고 난리치고 모든 지역에서 다 와달라고 했잖아요.
네. 네.
근데 그걸 다 응해주고 다 했잖아요. 여기는 안 갔지만 여기는 한 번밖에 안 가셨지만 그만큼 한동훈 위원장이 이제 몸을 안 사리고 전국 지원 유세 많이 했죠.
<laughs> 네, 한 번밖에 안 갔지만, 네.
많이 했는데 그거는 진짜 다 인정하는 바잖아요. 그런데 진짜 서울에서 진짜 어려운 동작, 인천의 그 어려운 윤상현, 예? 그리고 이재명과 <laughs> 싸우는 원희룡한테 왜 전국 유세 안 다녔냐고,
아, 저는 근데
전국 유세까지는 아닌데, 근데 그거를 제가 그거를 그게 고 TV 토론 좀 전에 제가 페북에 글을 하나 올렸는데 하도 익식 갖고 뭐라고 하니까 제가 원희룡 후보 바로 옆 지역구였단 말이에요.
지원 유세 안 다녔냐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는 조금 그건 아니야.
그래가지고 경계선 바로 두고 있는, 걸어서 도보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래서 제가 원희룡 후보한테 계속 도와달라고 전화를 계속 거는데 전화 다 꺼져 있고 사람도 보냈어요 저는. 그랬는데 진짜 전 그랬는데 원희룡 후보 한 번도 안 왔어.
아, 어떻게 가?
근데 이재명 후보는 3번 왔어. 우리 지역구에 3번 왔어요.
아, 거기는 그게
이재명 후보는 아니 근데 바로 옆이라니까.
거기는 자기 텃밭이야.
도보로 올 수 있어. 도보로 바로 옆. 그리고 차로 와도 차로 오면 도로로 온다 그래도 7분이면 와. 내가 빠른 길 찾기로 찍어서 보내줬어.
아니, 괜히 갔다가 안규령 투대.
아니 근데
10여 프로 지고 있는데 어디를 가?
근데 그 정도도 그렇게 다 익십을 했다고요. 그러면은 본인도 익십한 거 생각해야지. 옆에 정치 신인이 뛰고 있는데 아예 뭐 한 번도 안 왔던. 그냥 내가 그 얘기를 페북에 썼어요. 근데 그거를 보셨는지 안 보셨는지 하여튼 뭐 모르겠고, 조금 <laughs> 그거는 근데 저도 나경원 후보랑 한테까지 그렇게 얘기하는 건 좀 과하다라는 생각을 저도 방송을 보면서 좀 했고, 근데 우리 지금 당원들이요 진짜 전략적인 분들이에요. 이분들이 어떤 분들이냐면 박근혜 대통령을 그 수사하는데 앞장섰던 게 윤석열 대통령인 걸 알면서도, 그때 당시에 당을 지킨 게 홍준표 후보인 게 알면서도 이재명에 대한 대전략 무기, 가장 강력한 무기라고 생각한 윤석열 대통령을 대통령 후보로 만들어주는 게 우리 당원들이에요. 그러니까 이재명과 싸우려면, 이재명이 보통 사람입니까 진짜. 이재명과 싸우려면 이재명과 싸울 때 가장 유능한 전략 무기가 누구인가를 생각하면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당원들이 불안한 건 하나죠. 윤한의 갈등으로 인해서 윤이 중간에 무너지는 일이 생기면 어쩌지? 라는 걱정이 하나가 있어요. 또 하나는 그렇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재명한테 다음 3년 뒤에 지면 어쩌지? 이것도 굉장히 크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사실 그게 지금 보면은 이 소위 말하는 그 친윤이라는 그룹들이 이재명에게 싸울 만한 한동훈 이상의 무기를, 전략 무기를 가져와 주질 못하고 있어요.
네.
원도 나도 그 정도의 어떤 전투력이나 그런 팬덤이라던가 아니면 그런 지지세라던가 이런 걸 보여주질 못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동훈에 대한 지지가, 한동훈 위원장에 대한 지지가 유지되고 오히려 올라가는 사태가 벌어지는 거거든요. 다만 한동훈 위원장도 본인이 이제 자신의 어떤 정치적 꿈을 끝까지 실현하고자 한다면 우리 지지자들, 우리 당원들의 이야기에 귀를 안 기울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본인도 그걸 정확히 알고 있고, 그래서 당 대표가 된다고 했을 때 그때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랑 봉합하고 화해하는 모드로 가야 돼요. 그 부분은 우리 모두가 당에 있는 모두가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근데 그거를 도저히 건널 수 없을 정도까지 갭을 벌리겠다고 나서면서 다음 지금 어차피 지금 이제 이거를 뒤집는 건 거의 저는 불가능한 상황인 것 같거든요. 근데 이 상황에서까지도 그거를 벌리겠다고 나서면서 이 봉합 못할 그 갈등 요소들을 계속 던지면서 책임 없는 쾌락을 즐기고 있는 이 사람들은 정말 우리 당을 또 우리 정부를 전혀 사랑하지도 않고 전혀 거기에 대한 어떤 대의도 갖고 있지 않다라는 생각이 이제는 들기 시작을 합니다, 제가.